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시즌 마지막 메이저 대회인 US오픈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US오픈은 유독 화려한 경기복이 많아서 거의 패션쇼급인데요. 그만큼 팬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US오픈에 앞서 열린 북미 하드코트 대회들을 보면 올해 선수들 패션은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과거 선수들의 US오픈 패션까지 소환되고 있는데요. 혁신인지 무리수인지 모를 선수들의 US오픈 패션을 모아봤습니다. US오픈 패션은 곧 안드레 애거시입니다. 애거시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 파격에 파격을 더한 too much 패션을 선보였습니다. 당시로서는 생소했던 형광색 상의와 속바지에 그 위에 워싱된 블랙진 반바지를 입고 나왔습니다. 특히 반바지보다 길었던 형광색 속바지에 관중들은 경천동지했는데요. 깔맞춤한 헤어밴드와 신발까지 곧 에어로빅을 뛸 각이었습니다. 자칫 근본 없이 끝날 것 같았지만 이 옷들은 삼십 년 뒤 패션계의 연어로 등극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US오픈에서 나이키가 오마주한 경기복들을 내놓으면서 애거시는 의문의 일 승을 했습니다. 다만 장발이라 쓰고 갈기라 읽어야 할 것 같은 애거시의 머리는 가발이었던 게 함정입니다. 애거시의 청바지 패션에 먼저 영감을 받았던 선수가 있습니다. 올해 US오픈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한 세레나 윌리엄스인데요. 세레나는 지난 이천사 년 검은색 탱크톱에 주름 잡힌 청치마를 입고 나왔습니다. 정강이에는 이른바 검은색 각반을 둘러서 흡사 여전사 포스였습니다. 배꼽에는 커다란 다이아몬드 장식까지 달고 나왔는데요. 세레나는 자신의 의상을 혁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평범한 운동선수가 아니라 연예인이라는 생각으로 나왔다며 옷이 좀 불편해도 견딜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말과 달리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각반도 벗고 청치마 없이 핫팬츠 차림으로도 나오거나 원피스를 입기도 했는데요. 결국 세레나는 의상만 남긴 채 팔 강에서 떨어졌습니다. 나달은 첫 등장 당시 왼손잡이의 헤어스타일, 근육 등이 주목받았는데요. 이천오 년 US오픈에선 패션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벗기도 힘든 쫙 달라붙는 민소매 쫄티에다 구부바지를 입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보통 테니스를 칠 때는 짧은 반바지와 품이 큰 티셔츠를 입기 마련인데 나달은 딱 정반대였습니다. 애거시 이후 느슨했던 남자 테니스 패션에 급 긴장감을 줬는데요. 부담스럽다는 말과 함께 나달의 대명사격인 옷이라며 평이 엇갈렸습니다. 나달은 이천구 년부터 일반 경기복으로 바꿨는데 대신 형광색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도미니크 하바티는 검은색과 핑크색이 섞인 경기복을 입었는데요. 앞에서 볼 때는 별 문제 없었지만 문제는 등이었습니다. 마치 재단을 잘못한 듯 커다란 구멍 두 개가 뚫려 있었는데요. 심지어 바지 주머니 쪽에도 양옆으로 구멍이 나 있었습니다. 하바티는 별안간 화제가 됐는데요. 동료 선수들은 게이 팬을 노린 의상 아니냐고 놀렸고 원조 파격왕인 애거시는 그 옷은 여자 라커룸으로 가야 할 것 같다고 견제했습니다. 팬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차라리 앞으로 돌려 입는 게 나았을 듯 후원사인 로또한테 약점을 잡힌 게 분명하다. 등에 제삼의 눈이 있다. 통풍구다. 아니다. 공장 불량품이다 등등 별소리가 다 나왔습니다. 안팎의 놀림에도 정작 하바티는 그 옷이 꽤 마음에 든다고 말했는데요. 뚫린 등 부위에는 볼보이에게 부탁해 선크림도 발랐다고 합니다. 즈베레프는 지난 이천십칠 년 가수 퍼렐 윌리엄스와 아디다스가 협작한 옷을 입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테니스 스타 비외른 보리를 오마주한 옷이었습니다. 옷도 호불호가 갈렸지만 문제는 양말이었는데요. 보는 사람이 더울 정도로 무릎까지 바짝 올라오는 양말을 신었습니다. 팬들은 여기가 축구장인 줄 아냐며 즈베레프를 뜻밖의 축구선수로 만들었습니다. 즈베레프도 양말을 탐탁치 않아 했는데요. 윌리엄스가 직접 내 경기를 보러 와서 실망시킬 수 없었다며 속마음을 에둘러 말했습니다. 긴 양말이 혼돈의 카오스를 줬던 걸까요? 톱텐 선수로 처음 출격한 US오픈에서 이 회전 탈락했습니다. 파격이 많았지만 US오픈에는 유독 팬들이 탐내는 디자인들도 많았는데요. 샤라포바나 세레나는 자신만의 나이키 라인을 가지고 있었고 보즈니아키가 입고 나왔던 아디다스 스텔라 맥카트니 의상도 늘 화제였습니다. 올해는 어떤 경기복들이 선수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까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도 누르셨죠?